안녕하세요. 사유학교 교장 최인호입니다. 여러분의 다양한 사연을 소개하고 철학으로 사유해보는 사유로운 생활 시간입니다. 오늘은 한 40대 워킹맘께서 보내주신 고민과 함께 할 텐데요. 요즘 사람들과 대화하는 게 너무 힘드시다는 사연입니다. 회사에서도 집에서도 사람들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이 너무나 필요해서 오히려 요즘 AI와 대화가 더 편해지셨다고. 그래서 저 이래도 괜찮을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런 질문을 주셨는데요. 요즘 정말 사람과의 대화가 필요하게 느껴진다는 분들 많으시죠? 네. 자, 사연자님의 사연을 깊이 들어보고 현대인들의 영원한 고민인 인간관계, 사람들과의 대화, 과연 어떻게 하면 좋을지 동양 철학으로 사유해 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40대 직장인 엄마입니다. 아이들 돌보랴, 회사 다니랴, 하루가 정신없이 흘러가지만 요즘 들어 자꾸 마음 한구석이 텅 빈 것처럼 느껴집니다. 예전엔 친구랑 커피 마시며 수다 떨면 기분이 풀리고 위로가 됐었는데 요즘은 누구를 만나도 괜히 긴장되고 말하기도 불편하고 대화가 끝나면 괜히 더 지친 느낌이 듭니다. 특히 회사에서는 누가 내 말에 상처받지는 않을까, 괜히 분위기를 내가 망치지는 않을까, 말 한마디에 마음이 매번 쪼그라드는 기분입니다. 게다가 아이들과 대화할 때는 또 다른 피로가 밀려옵니다. 잔소리로 들릴까봐 조심하게 되는데 동시에 누구 하나 엄마를 이해해주고 있지 않은 것 같아서 금세 허무해집니다. 그래서 언제부턴가 제가 사람보다 AI에게 말을 더 자주 걸고 있더라고요. 제가 무슨 말을 하든 저를 판단하지 않는다는 게 이상하게 위안이 되더라고요. 그런데 문득 이런 제 자신이 나 괜찮은 걸까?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과 점점 이야기하는 게 힘들어지는 저 어떻게 해야 할까요? 라고 사연을 보내주셨습니다. 정말 이 사연 많은 분들이 고개 끄덕이셨을 것 같아요. 저도 일하는 엄마인데요. 직장에서의 인간관계도 너무 힘든데 집에 돌아와서도 가족들과 또 소통도 쉽지가 않잖아요. 그러니 오죽하면 AI와 대화가 편하실까 싶어요. 네. 보통 사람과 대화하려면 우리가 눈치도 봐야 되고 또 말의 뉘앙스도 조심해야 되고요. 심지어 너무 또 호락호락하면 나를 만만하게 볼 수 있기 때문에 약간은 좀 방어적으로 말해야 되고요. 그래서 인간관계가 너무나 지칩니다.
직장에서나 가정에서나 좀 편하게 대할 수 있는 상대가 있어야 되는데 늘 긴장 상태니까 사람들과의 대화가 업무처럼 느껴지는 것이 너무나 이해가 되는데요. 자, 이 문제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이럴 때 우리는 흔히 이런 해결책을 많이 떠올리시죠. 에너지를 최소화하게 나를 지치게 하는 사람들과는 멀어져라. 사람들과는 꼭 필요한 말만 해라. 네, 자, 이런 방법들을 구하는데요. 이것은 문제만 보고 해결하는 방식입니다. 그렇죠? 근데 저는요, 이 문제를 조금은 다른 방법을 제안을 좀 드리고 싶어요. 바로 문제보다 나 자신을 들여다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즉, 자기와의 대화로 풀어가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자, 내가 인생을 살다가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그 인생길 위의 문제를 들여다보고 해결을 하는 것이 아니라요. 그 전에 그 길을 걷는 주체자인 나에게로 돌아가 살피라는 겁니다. 문제만 보고 해결을 한다는 것은 앞서 언급한 것처럼 지금처럼 AI에 너무 의존하지 말고 적당히 대화를 나누세요. 네. 자, 이렇게 내가 어떤 행동을 취할 수 있도록 하는 해결 방법인데요. 이렇게 일어난 문제만을 보고 행동 처방으로 해결하는 것이 아니라 문제를 느끼고 있는 사람들과의 대화가 지금 피로해진 나 자신에게 포커스를 두고 여기서부터 풀어보는 겁니다. 자, 이러한 접근 방법을 중용에서는 존덕성 도문학이라고 합니다. 보통은 덕성을 존숭하고 학문에 힘쓴다라는 말로 알려져 있는데요. 그 속에는 훨씬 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래서 더 깊이 풀어보면요. 하늘의 이치를 품은 내 몸을 공경하며 따르고 나의 몸에게 묻고 배운다라는 뜻입니다. 자, 여기서 덕성은 하늘로부터 받은 살아가려는 힘, 곧 나를 살아가게 하는 이치, 천리를 뜻합니다. 사람은 누구나 잘 살고 싶다는 욕망이 있죠. 이 욕망은 바로 하늘로부터 내게 주어진 살고자 하는 본성입니다. 즉, 덕성이란 내 안에 이미 세팅되어 있는 나를 스스로 살게 하는 항상성이죠. 우리는 이 생명력을 따라서 살 때 비로소 나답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존덕성이란 이 귀한 생명력, 내 안의 이치를 무시하지 않고 스스로를 공경하고 따르는 것을 말하는 거고요. 이것이 곧 자존입니다.
그리고 이 과정에서 내가 나에게 질문을 던지고 배우는 것, 이것이 도문학입니다. 대체로 도문학을 세상 사는 데 필요한 지식을 묻고 배우는 것으로 풀이를 하지만요. 이 동양 철학에서 말하는 학문이라는 것은 지식 공부보다는 자기 자신에 대한 공부를 일컫는데요. 그러니 우선 나에게 묻고 배우는 것을 말하는 거겠죠. 자, 그럼 사연자님의 사연으로 다시 돌아가서 이 존덕성 도문학으로 하나하나 풀어볼까요? 사람들과 대화가 피곤해졌다는 이 현상만 해결하려 하지 말고요. 그 피로함을 느끼고 있는 나에게 먼저 집중해 보시죠. 지금 사람들과 소통하는데 많이 지쳐있는 나의 느낌과 감정을 억누르지 않고요. 그 자체를 소중히 여기고 공경합니다. 존덕성, 자존합니다. 자, 공경한다는 것은 절대 무시하지 않는다는 것이죠. 내가 이렇게 지치고 피로해진 데는 분명 이유가 있겠지 하고 그 감정을 무시하지 않고 따뜻하게 보듬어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누군가가 아니 왜 그렇게 인간관계를 못해? 왜 사람들과 대화하는 게 그리 불편한 거야? 이렇게 물으면 아, 그러니까요. 제가 좀 요즘 많이 피로한가 봐요. 이렇게 답하는 것이 바로 자존, 존덕성 하는 것입니다. 공경하는 거죠. 이게 바로 건강한 자존의 태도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흔히 빠지는 패턴은 이런 식이죠. 누군가가 왜 그렇게 못해요 하면 그러니까요. 저는 왜 그럴까요? 이렇게 답하는 거죠. 그리고는 스스로 아, 나는 왜 이렇게 쉽게 지칠까? 남들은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나는 사회생활 이렇게 오래 했는데 왜 아직도 서툴까? 난 왜 이렇게 부족할까? 자, 이렇게 스스로를 탓하며 몰아붙이는 생각을 하게 되는데요. 이것은 존덕성의 태도와는 정반대죠. 그래서 존덕성은 내가 어떤 감정을 느끼든 간에 그 감정을 느끼는 나 그 자체를 공경하는 겁니다. 나는 하늘로부터 스스로를 살리는 생명력이 주어진 몸이잖아요. 그래서 내 몸이 지금 피로하다고 말하면 그 말을 믿고 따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내 몸을 공경하면 이제 자연스럽게 왜 그런지 나에게 물어볼 수 있겠죠. 왜 이렇게 많이 피로해졌어? 무엇 때문에 힘들어진 걸까? 그럼 어떻게 하길 원해? 아, 어떻게 해야 좋겠어? 이렇게 자기와의 대화를 하면서 스스로에게 묻습니다.
사연자님처럼 지금 오랜 시간 사람들 사이에서 긴장과 신경을 쓰며 지내셨다면 이제는 좀 이완하며 쉬고 싶겠죠. 그럼 또 어떻게 하면 내가 긴장을 풀고 좀 편해질 수 있는지 또 묻고 방법을 모색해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연자님이 택한 방법이 지금 무엇이었냐면요. AI와 대화를 나눈 것이었잖아요. AI와 대화를 하면 이완되잖아요. 그래서 하고 계셨던 거예요. 자신도 모르게 내 몸이 무의식적으로 이미 존덕성하고 있었던 겁니다. 나 살리려고요. 아, 그래서 그랬구나. 내가 편해지고 싶어서 자꾸 AI와 자꾸 대화를 했던 것이구나. 이렇게 자신에 대해서 아는 것, 이것이 나에 대해서 배우는 것입니다. 사연자님이 그러셨잖아요. 마지막에 이런 저 괜찮은 걸까요? 하셨지만 이렇게 자기 대화를 하면서 자신에 대해서 배우고 이해를 해보면 절대 내가 이상한 사람이 아니라는 사실을 확인하게 되죠. 자, 이제 이렇게 내 감정을 공경하고 나와 대화하며 나에 대해서 배우면요. 자, 그러면 어떻게 해야 좀 편해질까? 아, 내가 긴장을 풀고 회복할 수 있는 방법은 무엇일까? 하고 이성적으로, 적극적으로 방법을 찾게 됩니다. 사람 관계에 지쳐있는 내가 좀 편해지고 에너지를 채울 수 있는 방법은 사람마다 다 다를 수 있겠죠. 뭐 음악을 들을 수도 있고요. 주말에 여행을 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제는 사연자님이 내가 무엇을 하면 편해질 수 있는지 찾아보시는 겁니다. 자, 이렇게 문제가 일어난 현상이 아니라 나에 대해서 묻고 배워서 회복하고 나면요. 현장에서 사람들과의 관계 문제가 이제는 이전과는 전혀 다르게 느껴지실 수 있을 거예요. 나의 자존감, 나의 몸이 회복되고 나면 대화 나누는 것이 전처럼 그렇게 피곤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상대의 말을 내가 끝까지 들어줄 수 있는 여유가 생길 수 있어요. 그런데 혹시 그때도 여전히 좀 대화가 어렵다, 대화법이 좀 서툰 것 같다, 이렇게 느껴지신다면 그때 가서 이제 대화법에 대해서 배워볼 수 있겠죠. 자, 사연자님께 이 방법을 제가 알려드린 이유는요. 문제가 발생할 때마다 아, 나는 왜 이러지? 나 이상한가? 이렇게 생각할까 봐서입니다. 항상 자존, 존덕성으로 자신을 먼저 공경하고요. 그리고 돌보면서 회복하시고 내 몸이 회복되고 난 후에 문제를 바라보시면 이전과는 전혀 다르게 더 적중해서 해결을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사람관계가 힘들다고 바로 손절을 고민하기보다는요, 내 자존부터 회복하고 공경하면서 문제를 풀어가시기 바랍니다. 존덕성 도문학, 하늘의 이치를 품은 내 몸을 공경하며 따르고 나의 몸에게 묻고 배운다. 자, 이 철학적 태도야말로 지금처럼 지치고 복잡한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가장 현실적이고 또 따뜻한 길이 되어줄 수 있다고, 네, 이 철학자는 호소를 내봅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 사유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사유로운 생활에 여러분 사연 함께 해결했으면 하는 고민 많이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보내실 주소는 영상 소개란에 이메일 주소 남겨두겠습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인사드릴게요. 고맙습니다.